안녕하세요. 예솔분재원 이재룡입니다. 자, 요새 이렇게 소사 작업을 하다 보니까 계속 이제 또 소사만 소개가 될 텐데, 여러분들 그렇게 말씀하실지 몰라요. 에이, 또 소사야? 그 싼 거? 맞아요. 서울에 가면 소사 굉장히 싸죠. 근데 예술에 오면 소사가 비싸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전시회에 가서 보는 소사급, 이걸 대부분이 소장가 아니면 예솔분재원이 갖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왜 여러분들이 서울에서, 서울을 비롯한 대부분의 지역에서 소사는 싼 걸로 인식이 되느냐? 이 경기도 지역은 이 분재가 빨리 순환이 돼야 돼요. 그래서 분올림한 소재들을 보통 삼, 사 년 정도 키워가지고 그 다음에 처삼촌 묘 벌초하듯이 대충 형태만 만들어요. 그러니까 뭉친데도 신경 안 써요. 철사 감으면은 그게 철사를 풀기 전에 팔아야 돼요. 근데 사실 소나무는 철사를 많이 감는데 잡목은 걸지도 않아요. 그래, 잡목을 걸으려고 그러면은 겨울을 거쳐야 되는데 겨울을 거치지 않고 대부분이 다 팔려나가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이제 일부, 극히 일부 분재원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나무들은 서울에서 소사나, 이 소사나무들은 싼 나무들밖에는 없어요. 솔직히 저희 집에 오셔가지고 서울에서 나무 사러 오시는 분들도 좋은 나무는 거들떠보지도 않습니다. 싼 나무만 찾아요. 그것이 좀 이문이 좀 더 많이 남거든요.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예, 소사나무는 싼 것이다 라고 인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저희 분재원 같은 경우는 소사나무가 분생활이 기본이 이십 년입니다. 그래 놓고 서울에서 파는 가격하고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최소한 우리는 한 최소 다섯 배 이상 더 키우고도 같은 가격을 받는 거죠. 근데 문제는 소사 소재 자체가 좋은 것이 워낙 많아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여러분들이 전시회 같은 데 가가지고 소사 멋있는 거 봤다, 사진 찍어 보내보세요. 예술에서 그에 필적할 만한 나무들을 얼마든지 공급을 해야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 나무이면서 정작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인정을 못 받는 이유는 소사를 제대로 키우는 사람이 없어요.
일본? 일본도 소사 제대로 못 키웁니다. 제가 일본 그 오미야 분재촌 거기를 가면서 말만 통한다라고 그러면 가르쳐주고 싶을 정도로 소사 다 엉터리로 키웠어요. 어쨌든 이 소사나무 분재는 거름 많이 주고 또 열심히 잘라줘야 되고, 가지 브이브이자로 해서 브이브이자로 자 열심히 받아내고, 그러니까 상처 치료 잘하고, 그 다음에 열심히 순 나오면 잘라주고, 그 다음에 거름도 충분히 주고, 배양의 핵심은 그거예요. 그러면은 소사만큼 또 재밌는 나무도 없어요. 제가 소사에 빠져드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에 그러죠. 그래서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소사는 뭉친 자리 없고 철사거리 흔적 없고 상처는 무조건 치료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명품이다라고 올린 나무들은 이 뿌리로 봐서 뿌리에서 삼, 단, 뿌리 잘린 단면이 삼 센티미터 이상인 나무는 제가 기억하기로 딱 두 주밖에 없습니다. 모양이 워낙 독특해서 그 나무는 이제 명품에 올려놨는데 그 정도로 이 뿌리까지도 신경을 써요. 그러니까 이 나무들은 대개 암반 위에서 나온 나무들이에요. 그리고 이 나무는 저한테는 굉장히 특별한 나무입니다. 왜? 소재 때부터 제가 키웠거든요. 그러니까 얘들은 지금 분생활이 한 이십이, 삼 년 이 정도 된 거예요. 그 저희 집에 있는 소사 대부분이 뭐 길게는 오십 년 된 것도 있고, 제가 나이가 있으니까 뭐 초등학교 다니기 전에 분재를 시작할 리는 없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분 경력이 이제 삼십 년 넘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래서 이 삼십 년 또는 뭐 사십 년, 오십 년 된 나무들이 많은데, 이 나무는 그런 명목 중에서는 조금 젊은 축에 속합니다. 그래도 분생활이 약 이십오 년 정도는 된 거예요. 그리고 이 나무는 이제 제가 소재 때부터 키웠던 나무인데, 자, 이 나무 모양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이 여러분들이 일반 전시회에 가서도 좀 보기 힘든 그런 수형을 갖고 있는데, 에, 이 나무가 왜 이렇게 독특한 모양을 갖고 있는지 이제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에, 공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이 나무는 이 주립 형태죠. 이 주립 형태고, 이게 지금 주간이 우뚝 서 있고, 주변에 지금 이 가지들이 이렇게 포진해 있는 상태인데, 아, 그러면서도 전체적으로는, 아, 좀 조화를 이룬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보실 때 여러분들은 어, 좀 독특하기는 하네 라고 말씀하실지 모르는데, 이제 직접 이 카메라가 다가오면은 여러분들은 또 다른 모습을 보시게 돼요. 자, 더 이쪽 위에 더 카메라가 위로 가가지고 여기 모습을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 나무는 암반 위에 불이 났습니다. 산에서 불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이 줄기들이 다 타버렸어요. 뿌리가 살아남았죠. 근데 이 살아남은 뿌리가 다시 싹을 틔워 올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 나무가 만들어지는 조건이 산불이 난 지역에서만 이렇게 독특한 모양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 잘린 흔적들이 이렇게 옹이가처럼 보이는데 이건 사실 엄청 단단한 부분이에요. 이 단단한 부분이어 가지고 이렇게 상처가 있어도 더 이상 썩어 내려가지를 않습니다. 여기에다 칼날을 박아도 칼날이 튕겨나갈 정도로 단단한 보호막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것이 암반소사의 상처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보면은 이렇게 제가 상처 잘라낸 부분이라든가 이런 데는 치료를 했는데, 여기 상처 치료를 하지 않는 것은 긁어 부스럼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것은 그대로 인정을 해줍니다. 더 재밌는 것은 얘 한번 보세요. 얘 웃기는 녀석이죠. 여기서 뿌리가 내려가지고 요리를 지금 뚫고 들어갔어요. 보이시죠? 이 뚫고 들어가가지고 뿌리가 이제 이 밑으로 내려와 가지고 또 이렇게 성장을 해요. 이런 경우는 이 소사의 경우는 아주 드문 케이스인데 어쩌다 이런 괴물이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상처는 이십 년 정도 치료를 하면서 다 아문 부분이죠. 요 부분도 아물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나무는 소재 때부터 제가 상처 치료에 주력을 했기 때문에 여기도 보면은 이 넓은 면적이 전부 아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산채 당시에는 이 높이에서 잘랐던 건데 여기서부터 이, 이 부분 여기를 갖다 전부 배양을 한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요 부분도 여기에서부터 잘라 가지고 여기서부터 또 배양을 해 나간 거예요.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소재일 때는 어, 그루터기만 남아있는 상태에서 이 나무를 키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부분, 요 부분도 한번 보여주, 보여주실까요? 요 부분도 여기에서 자르고 잘라가지고 가지를 받아서 키운 부분이고, 여기는 끝에 어, 거의 뭐 어디에서 했는가 이거 접한 흔적 아니고 지가 만들어진 혹인데요. 어쨌든 이렇게 만들어진 거고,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 나무를 제가 독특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바로 이 부분 때문에 그래요. 그 대부분이 이 나무의 그 나무 어떤 가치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 산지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 그래서 사실 이 좋은 나무들은 서울에서는 그 서울이나 경기, 충청 이쪽 지역에서는 흔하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전라도나 경상도 쪽, 완도 쪽에서 좋은 소사들이 많이 나오고, 그리고 이 나무들이 사실 소사는 굉장히 흔한 나무지만은 좋은 나무는 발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가격도 그래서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천천히 이 나무 한번 보실까요? 이 독특한 재미. 지금 이 나무를 음, 제가 플라스틱 분에서 계속 키우다가 아, 지난 봄에 이 분올림을 했어요. 어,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봄에 이 얇은 분에다가 분올림을 했는데, 요게 사실 이 나, 나무가 이 분에 적응을 해나가면은 세력이 왕성하게 올라오고, 그 다음에 이제 적응을 못하면은 다소 세력이 떨어지는데, 아직까지는 세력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만약에 이제 이 안에 상처까지도 없었다라고 그러면은 거의 국보급에 가까운 나무가 되었을 텐데, 아, 그러지를 못하고 이 나무가 이제 딱 일반인들이 조금 욕심을 내면은, 어, 소장할 수 있는 그 정도 이제 가격대가 형성이 되는데, 이렇게 암반 위에서 나오는 나무들은 예, 앞으로 이제 산채가 불법도 불법이지만은 합법적으로 허가를 받은 지역에서도 이런 나무 나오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 그러는 거니? 해마다 낙엽이 쌓이고, 이 낙엽이 뭐 강원도 산불 났을 때는 뭐 몇 메다씩 이렇게 쌓인다라고 그러죠. 그런 데서는 이런 나무가 클 수가 없죠. 그리고 암반 위에서 캐낼 수 있는 나무들은 이미 다 캐내버렸어요. 그래서 이 암반에서 나오는 소사들은 예, 날이 갈수록 귀할 수밖에는 없지요. 이유가 이제 그것 때문에 그래요. 자, 천천히 한번 이 나무 한번, 아, 돌려서, 아, 제, 돌리기는 제가 돌릴게요. 한번 보세요. 자, 옆모습, 앞모습, 뒷모습. 예, 미인은 앞뒤 꼭지가 다 이쁘다라고 그러죠. 어, 근데 좋은 나무 역시도 앞모습, 뒷모습이 다 예뻐야 돼요. 이 나무를 예, 플라스틱 분했을 때는 철사걸이를 하지 않고 그냥 되게 그 가위질만 해서 키워가지고 지금 이 나무를 이런 식으로 부분 부분 지금 철사를 어, 한 군데 두 군데 해서 걸었는데, 이제 나중에 더 늙어가지고 잠이 안 오면은, 어, 날새가면서 요 나무 정교하게 철사걸이 하면은 상당히 수격이 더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아, 참고로 부언 하나를 해주자면은, 어, 소사나무를 보시려고 하시면은 예솔에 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상상도 못했던 나무들이 예솔에 오시면은 만날 수 있어요. 제가 소사를 좋아하고 또 소사가 저를 좋아하거든요. 이상 예솔분재원 이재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